대중교통 이용하실 때 카드 중복 태그돼서 불편하셨나요? 쉴드그린 신제품 교통카드 중복 태그 방지 포켓 소개합니다.
교통카드 태그 중복 방지 포켓입니다. 전자파 차단 포켓이고요. NFC 인식 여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NFC 앱을 열고요. 카드를 뒷면에 갖다 대면 태그가 감지가 됩니다. 자, 중복인식 방지 포켓을 휴대폰 뒤에 두고 카드를 갖다 대면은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장의 교통카드를 가지고 있을 때 인식하지 않아야 될 교통카드는 태그 방지용 포켓 안에 넣으셔서 보관을 하시면 보관하지 않은 교통카드만 태그가 됩니다.